블로그 시작 무려 구 일 만에 한 번에 애드센스 승인받은 방법 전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온마정입니다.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저는 올해로 육 년차 프리랜서 마케터로 경제적 자유를 이룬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고 있습니다. 완전한 경제적 자유를 이루지는 못했지만 작년에는 버킷리스트였던 발리 한 달 살기도 하며 디지털 노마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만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했으며 십 년 넘게 네이버 블로그를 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최근 네이버 블로그의 한계를 조금씩 느꼈고 네이버뿐만이 아닌 다른 수입원을 찾고 싶었어요. 그러다 제 입장에서 가장 접근성이 쉬운 것이 다른 플랫폼의 블로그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애드센스 블로그를 도전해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흔히 애드센스 블로그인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구글 스팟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시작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티스토리나 네이버나 블로그라는 큰 틀과 플랫폼 간에 추구하는 방향은 어느 정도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베타 테스트를 진행해보았어요. 저는 이월 십팔일 티스토리 블로그를 시작했고 이월 이십팔일까지 포스팅 스무 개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 삼월 일일 처음으로 애드센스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삼월 십오일 이메일로 애드센스가 승인이 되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이월 이십육일 이틀 동안은 포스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단 구 일만 포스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서 처음 도전했던 애드센스를 단 한 번만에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느꼈던 것은 네이버 블로그와 다른 점도 있었지만 큰 틀은 비슷하고 느꼈어요. 역시나 근본은 어디 가지 않는구나 하는 걸 직접 경험해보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드센스를 통과하기 위해 결론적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던 것은 내블 키워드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었어요. 내블 키워드란 내 블로그에 맞는 키워드를 제가 줄여서 부르는 이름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검색량이 어느 정도 높은 키워드 중에서 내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가능한 키워드를 찾는 겁니다. 즉, 이제 막 생성한 블로그이기 때문에 검색량은 많지만 최대한 경쟁률은 낮은 키워드를 찾는 거예요. 우선 제가 빠르게 애드센스를 받기 위해 선택했던 블로그 주제는 여행이라는 키워드였습니다. 그리고 첫 글을 제가 작년에 다녀온 일본에서 경험한 식당, 카페, 관광지에 대한 컨텐츠 중에 고르기로 했고 맨 첫 번째 선택한 카페가 후쿠오카의 캐널시티 인근에 있는 카페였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된 키워드를 검색해보니 경쟁률이 사밖에 안 되는 키워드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확인해보니 다음에서 바로 일 등으로 노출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과감하게 다음 키워드는 제가 다녀왔던 장어덮밥집인 요시즈카 우나기야를 선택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로 일 등으로 노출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올리고 싶은 콘텐츠 주제를 먼저 선정하고 그 주제와 연관된 키워드를 최대한 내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되어서 방문자가 많아질 수 있도록 트래픽을 계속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티스토리 블로그는 자동으로 네이버에 노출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서치 어드바이저에 등록을 해야지만 네이버에 노출이 되는데요. 등록 방법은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정확히 서치 어드바이저에 등록 후 팔 일 만에 네이버에 티스토리 블로그가 노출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조회수도 급격하게 두세 배 높아졌어요. 여기서 추가 꿀팁이 있다면 저는 티스토리에 글만 쓰는 것이 아니라 네이버 블로그에도 글을 쓰고 그 블로그에서 티스토리 링크를 첨부해서 유입시키는 방법도 사용했어요. 즉, 티스토리가 네이버에 노출이 되지 않는 그 기간 동안은 네이버 블로그에도 글을 써서 티스토리로 유입을 시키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두 개의 블로그에 올리면 너무 힘이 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애드센스를 최대한 빠르게 받고 싶으면 그냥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맨 처음 티스토리 블로그가 활성화되지 않았을 때 최대한 빨리 최적화를 만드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티스토리에 먼저 글을 쓴 후에 그 글을 그대로 복사해서 챗지피티한테 유사 문서에 걸리지 않도록 단어와 어휘를 바꿔서 써달라고 하면 일 분도 걸리지 않고 글이 완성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정확히 구 일 동안 포스팅을 하고 삼월 일일 애드센스 신청을 하고 한 번만에 통과가 되었습니다. 지금 막 티스토리 블로그를 시작하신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블 키워드를 찾아서 스무 개 포스팅을 하고 애드센스 신청을 하신다면 누구나 한 번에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저처럼 이제 막 티스토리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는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해 제가 성장하고 수익화하는 과정을 여기를 통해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유튜브에서 구글 블로그로 하루 백만 원, 월 천만 원 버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에 비해 저는 이제 막 애드센스를 통과하고 모르는 부분이 아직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엄청난 노하우와 꿀팁을 원하신다면 제 채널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처음 시작하는 초보분들께 더욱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솔직히 너무나 넘쳐나는 이런 문구들에 지친 것도 있어요. 너무나 자극적인 세상 속에 살아가다 보니 오히려 차근차근 내 이야기를 풀어보고 싶고 경험을 공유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 영상 주제가 이거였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